안녕하세요. 황세바리 TV의 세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책가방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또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가지고 조금 흐틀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저번에도 책가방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지금은 뭐가 좀 달라졌을 수도 있죠. 가방은 똑같지만. 그래서 이거는 책가방 소개 이 탄입니다. 그러면은 바뀐 세연이의 가방 소개해주도록 할게요. 고고! 자, 일단 저희 가방 이름은 일단 모르고 일단 핑크색 컬러에 무지개 하트 반짝인 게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앞주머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앞주머니에는 요 마스크들이 있거든요. 이거는 총 다섯 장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모께서 사주신 핸드크림이거든요. 진짜 냄새도 좋고 향기도 좋아가지고 진짜 인기가 짱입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좀 많이 다쳐가지고 여기에 밴드가 있거든요. 여기 밴드는 지금 총 얘도 다섯 개입니다. 그리고 한 개가 더 있는데 제가 도서관 책 말고 책에 좀 이게 중요하다 싶으면은 이런 볼펜 같은 걸로 이렇게 하거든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어요. 한 개 남아있는 게 이제 좀 좋은 거잖아요. 그래서 한번 이것도 공부할 때 쓰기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좀 많이 아플 때 보건선생님 출장 가셨을 때 보건선생님도 아파서 못 나오실 때 약을 먹어야 될 때 여기 약을 이렇게 챙겨 다닌답니다. 약을 챙겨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앞주머니는 끝이고 키링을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밤에 돌아다닐 때 야광빛으로 빛나는 별의 야광 키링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학교에서 도착을 했어요. 학교에서 나갔어요를 알려주는 알림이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아주 심플한 물통이 한 개 있습니다. 여기 그림이 있는 곳이 있거든요. 이겁니다. 물통이 한 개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대망의 를 하겠습니다. 이거는 시계인데 시계가 건전지가 없어가지고 안 켜지거든요. 이게 여기 위에 누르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. 이거를 친구들끼리 점심시간에 이렇게 똑딱똑딱똑딱을 해가지고 이건 누가 이렇게 똑딱똑딱을 하는지 맞히는 게임인데 우리 반 친구들은 되게 이 좀 힘 조절이 안 되는 친구들은 왠지 땡땡땡, 왠지 조금 힘이 약하게 누르는 친구는 왠지 땡땡땡, 왠지 조금 세게 누르고 있는 친구는 왠지 땡땡땡 이렇게 불러가지고 맞추는 게임을 점심시간에 하면은 점심시간이 훌딱 넘어가가지고 애들이 아 이거 내일 또 하고 싶은데 내일이 사 교시야. 그랬대. 애들이 너무 아쉬워해가지고 화요일날 하자. 네, 이렇게 정해놓고 또 제가 부회장이잖아요. 부회장에 투표에 당선됐는데 이거는 지금 친구가 준 파일인데 아무것도 없어요. 뭐 종이를 끼울 건 없고 그냥 뭐 학교에서 받은 가정통신문을 조금 줄여가지고 느는 정도로 쓰고 있어요. 얘 이름이 치이카와인가? 일단 그렇게 있는데 이 종류가 원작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거는 저의 중요한 부분이 쓰는 건데 텅 비어 있어요. 이건 제가 새로 산 거였기 때문에 텅 비어 있고요. 그리고 또 이건 제가 진짜 완전 좋아하는 이달의 추천도서예요. 제가 이번 달에는 이 책을 무조건 다 읽어보자. 시리즈가 있으면 이 시리즈를 다 읽어보자. 그래서 제가 일 권부터 이번 달에는 일 권부터 이 시리즈를 읽으려고 하거든요. 마음을 읽는 오르르라는 아이 책입니다. 이게 일, 이, 삼 권을 이모께서 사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십일월 달에 한번 읽어보자. 지금까지 해가지고 십일월 달에 읽고 많은 과정을 통해서 계속 제가 다 읽어왔거든요. 그리고 한 번 읽은 거는 다시 한 번 더 읽고 한 번 더 읽고 한 번 더 읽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글밥이 좀 많은 것 같아도 중간 이게 그림이 있긴 한데 여기 글씨가 있는 데는 무조건 한 편의 그림이 있어가지고 되게 읽을만 합니다. 근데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는 그냥 간편하게만 써 있어가지고 되게 재미있는 마음을 읽는 오르르라는 책입니다. 그리고 또 공책. 이거는 또 제가 이 학년 이 학기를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받아쓰기를 하겠죠. 받아쓰기 노트입니다. 일단 여기다 뭐라고 써져 있는지 보여드리면 면 책으로 읽으니 땅에 묻혀있는 물을 계속 틀은 채로 기분이 어땠니? 밑줄을 긋고 선생님을 만났습니다. 깨끗이 씻었습니다. 등산하기 딱 좋다고? 밝은 표정으로 글과 그림을 활용해 라고 이 공책에다가 썼고요. 공책 귀엽지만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겁니다.
그리고 이거는 영어 책인데요. 영어학원에 다니니까 영어가 책이 있겠죠? 저의 영어 이름 뭔지 맞춰보세요. 여러분 영어 하실 줄 아잖아요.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다 읽을 수 있을 거예요. 이거는 바로 저의 이름은 제스민입니다. 제스민. 저의 친구 이름은 블렌다라고요. 하고 그리고 저의 친구 이름 또 영어 이름 스텔라, 스텔라 떡볶이라고도 불리긴 하지만 그리고 또, 또 있어요. 오스카, 타미 이렇게 완전 많습니다. 완전 복잡하네요, 가방이. 자, 이제 학생들에게 빠지면 안 되는 우체통. 저희 학교 이름은 발표할 수는 없습니다. 이거는 또 줄공책인데 이건 이모가 제주도에서 사주셔가지고 텅 비어 있습니다. 이거는 책에 감성문 쓰는 거고요. 이건 역시나 제일 싫어하는 저의 받아쓰기입니다. 받아쓰기. 이거는 예전에 한 번 수업을 하시고 안 하시거든요. 얘는 선비가 좋아요. 한 번 수업을 하고 안 하는 거. 하지만 저는 이거 매일 한 장씩 읽고 공부를 시작해요. 그리고 저의 영어. 주간학습 안내. 일단 이거는 제가 그 동물을 직접 강아지가 와가지고 하는 수료증을 받았거든요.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료증. 가정명 이천이십오 년 고양시 반려동물 생명 존중교육. 서명 땡땡땡. 교육이 십일, 시월 이십팔 일. 위 사람은 고양시에서 실시한 이천이십오 년 반려동물 생명존중 교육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. 저의 이름은 땡땡땡입니다. 아까 설명했듯이 황세연입니다. 그리고 또 일단 요거는 주간학습 안내. 제가 돌봄교실 하니까 돌봄교실 버드나무 있고 여기 그리고 특히 다른, 다른 게 없으면 자, 여기 저의 초등학교 이름만 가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읽어드릴게요. 황세연 학생은 지난 학습 과정을 진행하는 동안 매우 성실한 자세로 학습을 잘 진행하여 지속적인 실력 향상이 대, 기대됩니다. 땡땡땡 학습의 과정이 충실히 이행되어 땡땡땡의 결과가 우수하고 고른 푸고, 푸포를 부리고 있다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에이포 파일에 잘 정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제 초등학교 이름은 땡땡땡 초등학교입니다. 여러분들이 국악했을 때 한 번쯤에 들어봤어요. 땡땡땡땡땡땡땡땡 땡 이렇게 들어봤을 거예요. 무조건 한 번씩. 땡땡땡땡땡땡땡 땡땡 기운 차오른다 땡땡 이라고 불러지는 그 노래가 있죠. 그리고 똑딱똑딱은 친구들 한 다섯 명 정도가 있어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A팀이 똑딱거리는 소리를 먼저 맞출까? B팀이 똑딱똑딱거리는 소리를 먼저 맞출까? 게임인데 진짜 완전 재밌어요. 제가 오른손이 누르는지 왼손이 누르는지 맞춰보세요. 모르겠죠? 이거는 오른손으로 눌렀습니다. 소리 잘 들어보셨죠? 자, 일단 제가 이렇게 소개를 끝났고요. 제가 필통이 없냐 하시는 분들 많은데 필통은 학교에다 두고 다니고 학교에 이불도 있습니다. 핫팩도 있습니다. 책도 있습니다. 왜 이불을 가져왔냐면 이불은 이렇게 좀 추워가지고 덮는 용이고 핫팩은 손난로 정도로 쓰고 있습니다. 제, 저의 학교 준비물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